봤어.
아주 소중하게 소장 고무줄로 묶으면 좀 뭔가 매력이 별로 없어.
응. 응.
아니, 얼굴이 내 거는 자꾸 떨어질랑 말랑 그래.
응.
<laughs> 어렵게.
손이 눈사람 친구들이 모이고 있어.
다경이의 일기장 12월 17일 일요일. 찬바람이 불어 귀가 시렵다. 제목, 눈사람에게 친구들이 생겼어요. 학교에서 눈사람을 만들어서 집으로 가져갔다.
눈사람이 너무 귀엽다. 나도 너무 만들어 보고 싶어.
엄마가 말씀하셨다. 그래서 일요일에 엄마와 함께 눈사람을 만들었다. 엄마에게 눈사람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내가 꼭 선생님이 된 것 같았다. 눈사람에게 친구들이 생겨서 포근한 느낌이 들었다. 너무 포근해서 눈사람이 다 녹으면 어떡하지?